얼굴
오, 이게 뭔 소리야 도대체. 오! 오! 어. 얘들아, 내가 진짜 보여줄게. 씨. 존나 아프네.
<laughs> 못 죽어. 잡았어, 잡았어. 뭉쳐, 뭉쳐, 수류탄, 수류탄.
보여줄게. 오, 오! 온다, 온다.
맞네.
오, 뭐야 이게?
새끼야! 새끼야, 컷이야, 이 새끼야!
네, 랄랄랄랄랄랄라 이야이야호가 아닙니다. 조져! 아직 한 번 남았다.
식사는 없어.
나이스 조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, 오늘 배틀그라운드 팔 주년 이벤트를 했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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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서 많이. 오! <laughs> 회복 중.
아, 뭐해. 아, 뭐해. 왜 레드슨 맞아.
이야.
와.
오, 와.
와.
어.
오.
어, 나이스.
사백 명?
맛있다.
나이스. 너, 요, 뭐야.
<laughs> 이거 어떻게 가? 아이! 어, 이거 좀, 어?
으이.
오!
어, 더 있어.
어! 어!
딸피, 딸피.
어! 아, 살려줘요, 살려줘요! 님들! 아, 안 돼!
기다려봐.
오!
아니.
하야.
나이스.
오, 인자 방금 봤어. 존나 잘 써, 쟤.
날라가는 거라.
뭐야.
야, 이러면 붙는다, 쟤. 그 창사 첫.
또.
오, 뭐야, 타이밍.
오. 뭐야, 날마생.
어이, 근데 잘 숨었다. 야, 이거 까질 줄 몰라.
어, 어.
이렇게.
아니, 아니, 힐 좀 하자고.
아니 나 박스 때릴라 지.
아니, 저렇게 때리냐, 얘를. 야! 오! 어! 혁은아, 괜찮아. 사람이 없는데? 어, 있다.
맛있다.
어.
그냥 차로 밀어.
<laughs> 죽였다. 오! 아!
하나 차로
오!
하나 쳤어. 컷.
<laughs> 큰일 났어. 오! 알고 있었는데, 알고 있었. 야! 오!
거야?
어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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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.
어, 어, 예.
어, 어. 아, 까먹었어. 오, 야, 뭐야, 뭐야, 오, 뭐야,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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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야, 됐다.
아니.
어, 됐다. 어, 어, 어. 짝스. <laughs> 잡았죠? 잡았죠? 두 명 기절.
현준이 위험해.
오. 고자라니. <laughs> 그러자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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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어, 뭐야. 어, 죽는 거 아니지?
야, 왜 죽이려고 하네?
야, 나 죽었는데?
뚝배기.
아이씨.
<laughs>
들이대.
어! 아씨, 뭐야 이게. 야, 나 벽에 걸렸어. 야, 잠깐만, 이 말도 안 돼.
정 아니야 이거?
현준이 뭐야, 왜 꼈어 이거?
이게 맞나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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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너무 생각했어 저거.
오, 예!
위에 하나 더 있다.
오! 오!
아, 오른쪽.
여기도 여기도.
야!
달려.
<laughs> 야, 달려. 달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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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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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됐다, 씨발. 총이 없노.
어.
오케이! 오!
어, 바로 사망 떴어.
디엠알 싸움이나 이겨보자.
어?
어! 판처버스트 맞았어. 아, 이런. 어. 아, 나 너, 너무 깜놀해가지고. 어.
오!
어, 야, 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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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번을 굽는 거니?
어야.
오, 야, 야, 야. What we brush. 아, 황금이 떠야 돼. 자, 가자. 황금, 황금, 황금. 레드 오션. 오, 오, 예. 오, 오, 아, 아, 진짜 개 존망게임 진짜. 섰어. 야, 몇 대 때린다 안 죽어. <laughs>
내려오는데? 한 명 개피.
아이, 장전. 오, 뭐야.
야, 우리 앞에 사람 뭐야?
잘랐어.
잡았죠? 오, <laughs> 어!
잘랐어, 잘랐어. 어이씨.
구상이 있잖아. 아이, 붕대만 쳐주네. 아이, 또 붕대가 나오잖아. 아이, 또 붕대가 나왔잖아. 아이, 또 붕대가 나왔잖아. 아이, 또, 또 붕대 나왔잖아. 아, 야, 이거, 야, 왼쪽 보고 있잖아요.
아니 그렇네. 몸이 좀 많이 나왔는데.
<laughs> 근데 웃긴 게 옆에 보고 있다가, 어? <laughs> 이,
아니 야야 씨 눈깔이 왜 저래 저거.
아니, 고개가 좌우로 돌려졌잖아.
이, 이러다가 갑자기, 이러다가 총 맞은 거라니까?
정신이 나갔.
이 미친놈이.
정신 차리라고 한.
어?
어?
오.
어, 뭐야?
야, 씨.
야, 존나 잘 쐈다. 어!
어, 소리 들렸어 순간. 오, 어, 뭐야?
어, 어, 어,
나 폭격 안 맞는다 믿어. 왜냐? 일 인칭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.
아씨.
안 맞는다.
예?
야, 이거를 직관했어 코앞에서. 어, 다현이 죽는 거 아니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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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현이 죽는다. 아니야, 갈 수 있어. 우리는 우린 갈 수 있어.
빨리 와라, 빨리.
몰라. 혹시 모르니까 헬기.
잡았죠? 잡았죠? 야야야야, 세 명 죽였어, 세 명 죽였어. 어.
나이스.
와지.
아, 이거 와줘야 돼. 이거 와줘야 돼. 어, 나이스.
어, 기절, 기절, 기절. 어, 한 명 붙는 거 같은데? 어!
야, 한 명 더 있어. 한 명 더 있어.
야, 안 돼! 안 돼! 미친놈아! 아! 야, 뭐야, 이게? 아! 끝났어요.
예. 죽였어. 여기 있다.
뿌! 오! 하이야.
어, 뭐야, 뭐야.
오야.
이거 봐, 일종 얼마나 운전을. 우와.
우와.
우와, 개 족같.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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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다.
어?
나이스.
나이스.
어, 깜짝아. <laughs> 뿌. 어!
한 번만 봐주라. 잡았죠? 잡았죠? 잡았죠?
사실 안 죽는다는 사실. 아니 씨. 어, 친구 뒤에 좀비 좀비 좀비. 오! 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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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거리 둘렀어 모르고. 우와! 자, 후퇴.
죽었는데?
<laughs> 오, 뭐야 뭐야, 존나 무서워. 뭔 멧돼지야 갑자기. 아! 어! 씨.
나 저 소리만 들으면 너무 설레.
일단 도망 좀 갈게요, 저.
음, 맛있다.
올해 이천이십오 년 솔준 연말 정산 조회수 일 위는 바로 지오메트리 대시 영상이 일 위를 차지했네요. 야, 이 정도면은 거의 치매 유튜버인데. 아무튼 총 이만 사천육백삼십구 조회수를 기록했고 좋아요는 한 백팔십 개 정도 받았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올해 총 편집한 영상들은 약 칠십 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백 개 채우고 싶었는데 종종 쉬는 텀이 있어가지고 아, 못 채운 게 좀 아쉽습니다. 이번 연도 최고의 플레이 영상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미사고로 all kill하는 영상이 저한테는 가장 인상 깊었던 킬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개피로 일 대 사를 세이브하는 영상은 지금도 신기하기도 하고 해적단 처리하는 장면은 정말 시원한 복수였죠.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번 연도 영상 중 제가 추천하는 영상은 바로 팀 데스매치 존버 빌딩 싸움입니다. 특히 편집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 생각보다 친구들도 많이 몰입해가지고 재밌게 한 플레이 영상이니 재밌게 즐겨주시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늦게 인사드리지만 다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.